고현항 앞바다를 매립해 주택과 상업부지를 확보하는 고현항 재개발 사업이 정부 실시계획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측 시민단체는 사업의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며 반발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민과 시민단체 회원들이 사업 중단을 요구하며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바다 60만 제곱미터를 매립해 항만 시설을 확충하고 주택과 상업용지를 확보하는 고현항 재개발 사업. 사업 초기부터 찬반 논란에 휩싸였던 고현항 재개발 사업은 절차가 상당 부분 진행된 지금까지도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초 지역협의회는 전체 매립부지의 60% 이상을 공공용지로 확보하도록 요구했지만 바뀐 계획안에도 공공용지는 51.2%에 불과합니다. 사업비 7,400억 원이 과도하게 책정됐다며 검증 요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뜻이 무엇인지도 헤아리지 않고 또 공적으로 구성되어 있던 시민협의회의 그런 결정도 무시한 채.
이에 대해 거제시는 투자비 회수를 위해서는 공공용지 추가 확보가 불가능하고 사업비 역시 정부 실시계획 승인과 최종 사업비 정산 과정에서 검증될 문제라는 입장입니다.
그쪽 반대 대책위원회에서 상생 방안이라든지 좋은 안을 제시해 준다면 저희 시는 그 반영을 해가지고 향후에 추진하는 것도 크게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고현항 재개발은 오는 6월쯤 해수부의 실시계획 승인만 앞두고 있습니다. 반대 측 대책위는 감사원 감사 청구와 함께 공사중지 가처분 신청을 추진하고 있어 논란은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